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예. 시편 55편 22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55편 22절. 예, 자막도 나왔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지금 읽은 시편 52편 5편 22절 말씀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외웁니다. 5522 이렇게 외웁니다. 5522. 시편 55편 22절 말씀, 너무 귀한 말씀입니다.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여러분, 우리가 그 한 세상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짐을 지고 힘들어할 때가 있죠. 짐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근데 어떤 때는 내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무거운 짐이 내 어깨를 누를 때가 있습니다. 너무 힘들죠. 그래서 내 인생은 이제 끝나는 게 아니냐, 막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무거운 짐에 이렇게 눌릴 때가 있는데, 근데 주님은 여기에서 뭐라 그럽니까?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어떻게 맡깁니까? 기도로 맡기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 기도의 자리로 나가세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놓고 주님, 제가 이러한 인생의 짐을 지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 짐 좀 가져가세요. 이 짐 좀 벗겨주세요. 이렇게 기도로 맡기는 겁니다. 짐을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기도로서 맡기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않는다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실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짐에 눌려가지고 엎드러지지 않도록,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하반절에 보면요, 그가 너를 붙드시고 그 다음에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의인의 요동함이라. 여러분, 의인은요 웬만한 짐 갖고는 요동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의 짐 그거 갖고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의인은. 근데 이 짐이 얼마나 무거우면 요동하겠습니까, 여러분? 요동. 그래서 막 근심으로 탄식이 저절로 나오고 마음이 심히 아프고 삶의 의욕이 꺾이고 막 그러는데, 그게 여러분 55장 우리가 지금 22절 읽었잖아요. 그런데 2절을 보세요. 2절. 얼마나 짐이 무거우면요. 2절을 자막 좀 올려주셔. 나왔죠? 2절. 55장 2절, 자막 안 나왔나요? 2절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어요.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여러분 경험 다 있지요? 근심으로 편하지 못해가지고 탄식한 적 한 번이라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마음도 아파. 막 마음이 너무 아파요. 4절에 이렇게 써 있어요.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마음도 너무너무 아파. 예? 그런데 있죠. 아까 제가 그랬죠. 의인은요, 어느 정도 짐 갖고는 요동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이 짐이 무거우면 요동을 하겠느냐. 근심과 탄식이 저절로 나오고 마음도 막 심히 아프고 막 삶의 그 의욕도 꺾이고 말이죠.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12절, 13절에 그 이유가 나와요. 여러분, 12절, 13절 이제 자막이 나올 건데 12절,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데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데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13절 시작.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누가 나를 그렇게 가슴 아프게 만들고 근심하게 만들고 그런 사람이 누구라고 써 있나요? 13절에 나의 동료, 나의 친구, 나의 가까운 친우래. 세상에. 12절에 뭐라 그랬어요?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라면 내가 참았겠다는 거야, 차라리. 예? 내 친구가, 나의 가까운 절친이, 나의 동료가 나를 그렇게 가슴 아프게 만들고 근심으로 탄식이 저절로 나올 정도로 나를 미워하고 악한 일을 나를 향해서 저질렀다는 거죠. 더군다나 14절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 안에서 다녔도다. 성전도 같이 다녀. 그랬던 인간이야. 근데 있죠? 세상에 이런 사람이 내가 가슴을 치면서 통곡하고 탄식하게 만들어. 차라리 나를 책망하는 자가 원수라면 참았을 거래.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그랬죠. 의인은 웬만한 짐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의인은 얼마나 이게 무거우면 요동을 하겠느냐? 그게 뭐냐? 세상에 나의 동료고 가까운 친구, 절친이 나를 책망하고 비난하는 거예요. 예? 막 저도 겪었거든요. 여러분도 한 번쯤 겪었을 거예요. 막 없는 말을 만들어가지고 말이죠. 과장해가지고 날조를 해가지고 그렇게 말이죠. 비난하는 그런 사람들 있거든요.
한때는 하나님의 집안에서 같이 다녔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같이 성전도 다니고 함께 주의 일도 하던 그런 사람이 이렇게 나를 비난할 때 이 의인이 너무너무 기가 막히고 낙심이 된 거예요. 근데 21절에 보면요, 그 악한 동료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가 써 있는데 21절 자막이 나올 겁니다. 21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이야, 여러분 말은 기가 막혀요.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럽대요. 근데 마음은 전쟁이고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대. 근데 실상은 뽑힌 칼이다. 그 다음에 22절이 나오는 거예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이 21절 다음에 22절이 나오는 이유를 아시겠지요? 세상에 나의 동료, 나의 친구, 나의 가까운 친구니까 절친이 그렇게 억울하게 나를 비난을 하는데 세상에 입은 아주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운데 마음은 전쟁이야. 아주 이분이요, 뭐 사랑이 많은 것 같고 굉장히 나를 위해 주는 것 같고 막 그래. 근데 속은요, 이놈을 죽여야 되겠다, 매장시켜버려야 되겠다. 마음은 전쟁이요. 마음. 말은 기름보다 유하지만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이러한 일을 겪었을 때 믿는 도끼에 발등시킨다고 내 절친이 동료가 그러니까 이 의인이 흔들리기 직전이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 의인이 이러한 억울한 일을 겪을 때 쓰러지는 걸 하나님 원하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22절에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이 억울한 짐, 이 너무너무 억울한 이 내가 당한 일, 그걸 하나님께 맡기라는 겁니다. 어떻게 맡긴다고요, 여러분? 기도로 맡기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가서 딱 앉아가지고 하나님, 나 억울해요. 이런 일을 겪었어요. 주님이 정리 좀 해주세요. 눈물을 흘리면서 이 내 생의 짐을 하나님께 기도로 맡기면요, 하나님이 그가 너를 붙들어 주신다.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않는다고 약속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뿐인가요? 그 원수를요, 하나님이 내 대신 갚아주는데 23절에 아까 5522 제가 좋아하는 성경구절이라 그랬죠? 5522. 23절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하나님이 내 대신 원수를 갚아주는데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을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이 그들을 파멸의 웅덩이에 결국 빠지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이렇게 썼어요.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니 수명이 짧아져. 나는 주를 의지하리로다. 여러분, 이 말씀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날도 반도 살지 못하리니 피를 흘리게 하고 억울하게 남 피를 흘리게 하고 남 피눈물 흘리게 하고 속여가지고서는요, 남을 억울하게 그 구덩이에 빠뜨리려는 이런 악인들이죠. 하나님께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원수 갚는 거 하나님께 맡기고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이 말씀 붙들고 기도의 자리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를요, 2단, 3단, 8단으로 조작을 해가지고 인터넷에 막 퍼뜨린 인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도 이 법적으로 명예훼손으로 이거 할 수 있지만 일단 변호사 선임해야 되고 돈도 일단 들고요. 우리 임금수 사모가 원수를 하나님께 다 맡기래. 원수 갚는 거 맡기래요. 그리고 제가 이제 차선으로 택한 게 2년 전에 책을 다시 쓸 때 우리 한국 신학계의 저명한 신학자들 12분의 추천의 글과 서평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좀 조용해졌어요, 그나마. 그 저명한 신학자들이 한두 명도 아니고 말이에요. 예. 근데 나는 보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주님께서 그들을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신다. 남의 피눈물을 흘리게 하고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거다. 그래서 나는 주님을 의지하리이다 이랬거든요. 이게 다윗의 시예요, 다윗의 시. 제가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여러분도요, 한 세상 살다 보면요, 꼭 이런 악인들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나랑 부딪히고 축복 대신 저주를 막 쏟아붓고. 근데 잠언 26장 2절에 보면요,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근데 이게 현대인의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어요. 이유 없는 저주는 날아다니는 참새나 제비처럼 상대방에게 돌아가지 않는다. 쉬운 성경은 이렇게 써 있어요. 근거 없는 저주는 참새가 퍼덕거리고 제비가 쏜살같이 날아가는 것처럼 상대방에게 미치지 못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악인이 헛소리하는 거 여러분 그거 들어도 조금도 위축되지 마세요. 오히려 하나님이 이 악인들을요, 이 55편 22절 다음에 결론적인 부분이 23절, 24절, 23절. 주께서 그들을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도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로다. 우리도 다윗처럼 이렇게 믿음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온 거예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어떤 짐을 지고 계신가요? 기도와 간구로 주님 앞에 다 맡기시면 주님께서 가져가실 걸 믿습니다. 그리고 내 짐 다 가져가시고 주님께서 나한테 그런 악한 원수가 있다면 주님이 다 처리해 주실 것이고, 그리고 원수의 목전에서 믿음으로 사는 의인들 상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고 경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